지금 보면 여기 코너 한 발을 한번 살짝 돌려서 찍어봐. 여기 고기 사이즈, 거기 지금 사이즈가 대략 한 3cm 되잖아, 그지? 여기도 보면 거의 3cm지.
네.
그래 안 그래?
네.
그리고 여기 내가 지금 바닥을 먼저 보진 않았지만 저기 온장 여기 온장이었지. 들어간 게 여기 이 오른쪽에.
네.
그럼 여기는 온장 온장으로 끝나는 거고 한 바닥 비슷하다는 거야. 이건 직각이 맞는다는 거야 거의. 그런 식으로 우리가 바로 예측을 할 수가 있는 거야. 가령 우리가 3cm, 여기 1.5cm가 차이 난다 쳐. 그럼 이 정도 차이가 난다고, 그지? 눈으로 보여 안 보여? 바로 보여. 그리고 여기 지금 딱 보면 여기 지금 타일 붙여놓은 거 옆에 타일 저기 여기 사이즈랑 저기 사이즈랑 보면 동일해 안 동일해? 거의 동일한 거야. 그러면 이 타이밍에서 줄자 한번 재보세요. 영상은 항상 가로로 찍어. 가로로 찍었다 세로로 찍었다 하면 안 되고. 여기 있네 형님, 여기 있다. 봐봐. 그러면 여기는 사이즈가 거의 동일하다는 거야. 이해해? 봐봐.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 1060, 정확하게 1065가 나와. 어? 그러면 여기는 1070이 나와. 5mm 차이야, 5mm 차이. 5mm 차이는 차이야, 아니야? 차이도 아니고 가령 1.5cm가 차이가 나더라도 그냥 하나로 깔아버리라고. 하나 따로. 대신 그 실리콘 헤라 두꺼운 거 갖다가 코너에 매질을 적에 대각으로 매질을 넣어주라 이거야. 대각으로. 이해?
네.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있어. 아니 대각으로 이렇게 그 실리콘 헤라로 넣는 것까지는 좋은데 그걸 갖다가 이제 스폰지 안 가고도 충분히 닦을 수가 있거든. 이만큼이 깎이기 때문에 원래는. 근데 그게 좀 불편하다 싶으면은 그 우리가 몰딩 같은 거 기역자 몰딩 알지? 코너 몰딩이라 하잖아.
네.
그런 거 딱 밟아버리면 어떻게 돼? 부러져 버린다고, 그지? 그게 45도로 돼 있지, 45도. 어? 그러면 그런 거 딱 대고 닦으면 되는 거야. 아니면 타일 하나를 갖다 내가 저기 졸리컷 하나 해가지고 쪼가리 갖고 다니면서 그거 갖다가 대고서 닦아도 그게 그러면 안 닦이잖아, 그지? 전혀 지장 없이 스폰지를 다 할 수 있잖아. 이해가?
네.
그리고 그냥 그대로 다시 화장실로 가봐. 끄지 말고. 그러니까 저런 건 그냥 속도전이야. 모내기야, 모내기. 그리고 여기 보면 다 좋고, 이거 지금 여기 점검구인데 점검구를 갖다가 이쪽에 살려달라고 했는데 우리가 일부러 타일 붙여서 깨끗하게 해주려고 해준 거고. 그리고 현장을 다닐 적에는 항상 그 저기를 갖고 다녀야 돼. 그 뭐야, 본드 있잖아. 본드 그리고 폼 이런 거는 기본적으로 가지고 다녀야 되는 거야. 왜냐면은 우리가 뭐 아덱스 18을 쓰든 뭘 쓰든지 간에 뭐 파워플렉스를 쓰든 뭘 쓰든지 간에 현장 여건에 따라서 저기 지금 저기 맞박 같은 데는 그냥 본드로 붙이면 되게 쉽잖아. 근데 그걸 압착으로 붙이려봐. 흘러내리고 잡아주고 뭐 그래야 되잖아. 글루건을 같이 써주든 뭐 하든 그런 쇼가 나야 되잖아. 그죠? 그러니까는 본드, 폼 이런 거는 기본적으로 갖고 다녀. 한 통 정도씩은. 그래가지고 그 상황에 맞게끔 쓰라고. 그리고 잠깐 이거 다시 한번 찍어봐. 그리고 여기 봐봐. 지금 이 바닥을 하면서 아까 이 쐐기를 갖다가 이렇게 하고 뭐 또 밑에다 박고 이렇게 막 해서 받쳐가지고 막 이렇게 해서 이걸 받쳐서 하는데, 이 위에 평탄만 물리면은 얘가 평탄도 잡아주지만 잡아주는 역할을 하잖아. 그러면은 얘가 안 떨어진다고. 여기 뭐야, 타일 쪼가리 없어요? 자, 봐봐요. 형님, 평탄 나 집게 하나만, 저기 평탄 세게 하나만 줘봐. 바닥에 있다. 자, 요렇게 물려도 얘가 떨어져 안 떨어져?
안 떨어집니다.
안 떨어지지? 이걸 밑에다 왜 받쳐? 받칠 이유가 있어? 그거 쓸데없는 짓이야. 이해하지?
네.
응? 전혀 뭐 빠지고 터지는 거 없잖아.
네네.
재료까지 붙으면, 재료까지 붙든 뭐하든 어쨌든 그런 현상은 다 잡힌다고. 오케이? 응, 됐어. 끊어.